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빌드는 블록률을 높이고 범위를 챙긴 검, 방, 회오리, 바람 빌드입니다. 요즘 melee build는 비싸다 라는 인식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싸게 싸게 해볼 수는 없나 라는 생각과 오, 이번에 너프되었던 사이클론의 범위가 조금 넓어질 수 있겠다 하는 생각에 도전해보았습니다. 결과는 빌드 자체는 상당히 밸런스 있어 꾸역꾸역 환영영토 20단계까지 클리어 가능했지만 낮은 생명력 때문인지 사이러스는 잡기 힘들었습니다. 물론 액자를 추가로 넣어주신다면 충분히 강력해질 수 있는 빌드이며 저는 우선 여기까지만 세팅하였습니다. 개인적인 평가는 다음과 같습니다. melee build답게 타격감이 정말 좋았으며 블록이 높아 잘 죽지는 않았지만 가끔 한 번씩 끔찍하게 죽는 경우가 생겼습니다. 세팅 난이도는 어려운 편이었으며 플레이 난이도는 상당히 쉬웠습니다. 사이러스는 잡기 어려우며 매핑은 상당히 좋습니다. 환영 또한 적당히 돌아집니다. 주의점으로는 블록률이 높긴 하지만 보스 같은 경우 한 대 맞으면 죽는 일이 발생합니다. 보스전에서는 바알 방패를 꼬박꼬박 사용해 주셔야 생존율을 늘릴 수 있습니다. 또한 생명력이 낮아 출혈에 약하기 때문에 빨리 포션을 먹어주어야 합니다. 플레이 방법은 맵 입장 시 피의 경로를 사용 후 회오리 바람을 돌아주시면 되며 보스전 시 바알 용암 방패와 핏빛 태생, 바알 선대대전사 사용 후 회오리 바람을 돌아주시면 됩니다. 소개는 스킬 트리, 아이템, 스킬잼, 16tier 매핑, 환영 영토 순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킬 트리입니다. 왼쪽으로 뻗어나가 검과 관련된 노드와 생명력을 챙겨줍니다. 다음 오른쪽으로 쭉 뻗어나가 마찬가지로 검과 생명력 관련 노드를 챙겨줍니다. 중간중간 방패 노드는 보너스로 챙겨줍시다. 마지막으로 스킬군 주얼 슬롯을 챙겨줍니다. 도적 퀘스트는 전부 처치하여 2포인트를 챙겨주었습니다. 판테온은 지속 피해가 너무 아파 아라칼리와 샤카리를 사용하며 성스러운 시험관을 넣고 사막의 샘 지도를 돌아 샤카리의 중독의 면역 보조까지 꼭 올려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아이템입니다. 들어가기 전 현재 저희 세팅은 212의 민첩과 111의 지능이 요구되기 때문에 스탯을 꼭 확인하시며 아이템을 맞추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먼저 무기는 모순 바알 레이피어를 사용합니다. 물리피해 증가가 있는 옵션을 구매하시는 게 좋으며 퀄리티와 함께 공격 속도, 정확도 등이 추가로 있으면 좋습니다. 약 5액짜리 구매하였습니다. 보조 장비는 포기, 에조미어 거대 방패를 사용합니다. 생명력이 높은 아이템을 구매하였으며 방어도 또한 높을수록 좋습니다. 약 2.5액짜리 구매하였습니다.
투구는 깊은 심연 에조미어 기병 투구를 사용합니다. 받는 물리피해가 낮을수록 좋으며 여기에 근접 치명타 피해 배율이 높을수록 좋습니다. 약 50카오스에 구매하였습니다. 갑옷은 시체상인 광택나는 외투 6링크를 사용합니다. 효과 범위, 생명력, 모든 원소 저항 등을 보고 구매하였으며 약 4엑자에 구매하였습니다. 장갑은 근접 피해를 올려주는 가시장갑을 사용합니다. 공격 속도와 체력, 저항력 등을 챙겨 비슷한 매물로 약 50카오스 정도에 구매 가능합니다. 저는 직접 만들어서 사용한 거기 때문에 조금은 좋은 옵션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장화는 방어도와 회피가 높은 아이템을 사용합니다. 이동속도, 저항력, 생명력을 보고 구매하였으며 약 10카오스에 구매하였습니다. 철의 반사신경을 찍기 때문에 회피와 방어도가 같이 높은 아이템을 사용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목걸이는 터키석 목걸이를 사용합니다. 여기에 생명력, 지능, 치명타 피해 배율 등이 붙은 아이템을 착용해주시며 빈 접두어 한자리가 있는 아이템에 집중 유지 스킬의 총 마나 소모 -3을 크래프팅 해주셔야 합니다. 약 20카오스에 구매하였습니다. 여기에 호박빛, 청록빛, 신록빛 성유를 사용하여 날카로운 감각을 할당해 주었습니다. 정확도가 부족하다 생각하여 사용하였으며 정확도가 넉넉하신 분은 창자 뽑기나 체질 등 더 좋은 옵션을 가져가셔도 됩니다. 반지 한쪽에는 암살자의 징표 저주에 걸림 옵션이 있는 쉐이퍼 반지를 사용합니다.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빈 접두어 한자리가 있는 아이템에 집중 유지 스킬의 총 마나 소모 -3을 크래프팅 해주셔야 합니다. 이 반지는 욕심을 가지면 가질수록 가격이 엄청 올라갑니다. 적당히 타협하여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약 100카오스에 구매하였습니다. 반대쪽 반지는 유죄의 고리 결합된 철제 반지를 사용합니다. 물리피해 증가와 받는 물리피해 추가 감소를 챙겼으며 이 또한 마찬가지로 옵션에 따라 가격이 천차만별입니다. 적당히 타협하시길 바랍니다. 약 30카오스에 구매하였습니다. 허리띠는 명계의 조임쇠를 사용합니다. 생명력과 저항력만 보고 구매하였으며 약 10카오스에 구매하였습니다. 심연 주얼은 생명력과 정확도, 처치시 맹공을 챙겨주었으며 이 옵션은 취향에 따라 구매하시면 됩니다. 플라스크는 수은 플라스크, 신성한 생명력 플라스크, 비취 플라스크, 다이아몬드 플라스크, 화강암 플라스크를 사용하며 동결 면역, 출혈 면역, 이동속도 증가, 저주 면역을 챙겨주었습니다. 레어 주얼은 생명력 7%와 부족한 저항력을 챙겨주었으며 추가로 공격 옵션을 한 개씩 챙겨주었습니다. 약 20에서 30카오스 정도에 구매하였습니다. 스킬 주얼은 대형 스킬군 주얼 2개, 중형 스킬군 주얼 1개, 소형 스킬군 주얼 4개를 사용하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설명란에 같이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이템 설명은 끝이 났으며 제 기준 전체 세팅은 약 15exa 정도 사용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스킬gem입니다. 갑옷의 메인 스킬인 방어상승 보조, 깊어지는 집중 유지 보조, 포악함 보조, 근접 물리 피해 보조, 꿰뚫기 보조, 회오리 바람을 챙겨줍니다. 회오리 바람은 21레벨 gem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퀄리티는 높을수록 좋지만 2순위입니다. 무기에는 피해 경로, 정밀함, 향상 보조를 챙겨줍니다. 향상 보조는 넣어도 넣지 않아도 무방합니다. 투구에는 바알 선대대전사, 질주, 혈마법 보조, 새로운 활력 보조를 챙겨줍니다. 질주가 이번 시즌 버프를 먹어 생각보다 긴 거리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하여 저는 질주를 사용하였습니다. 방패에 전쟁 깃발, 바알 용암 방패, 피격시 시전 보조를 챙겨줍니다. 용암 방패와 피격시 시전 보조 레벨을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생명력이 낮아 저 정도의 레벨이 적당했습니다. 바알 용암 방패는 보스전에서 필수이며 수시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장갑에는 자부심, 피와 모래, 계몽 보조, 순수의 전령을 챙겨줍니다. 계몽 보조는 2레벨 이상을 착용하셔야 마나 문제없이 회오리 바람이 사용 가능합니다. 신발에는 얼음골렘 소환, 피격시 시전 보조를 챙겨줍니다. 어차피 얼음골렘이 자주 죽기 때문에 자주 소환되도록 피격시 시전 보조 레벨을 낮게 잡았습니다. 비어있는 gem 슬롯이 몇 개 있습니다. 여기에는 바알 가속, 바알 은총 등 원하시는 gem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빌드 소개는 끝이 났고요. 마지막 사냥 영상을 보여드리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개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